장애의 정의 및 장애 유형에 대한 이해. 부끄러움을 잘 타 남 앞에 서면 얼굴이 빨개지는 김대리. 성격이 불같아 화부터 내는 이과장. 깜빡깜빡 건망증이 심한 신주임. 영어 울렁증이 있어 바이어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최주임. 한쪽 다리가 불편한 박대리. 이는 누구나 갖고 있고 가질 수 있는 하나의 특성일 뿐인데요. 그것이 모두 장애입니다. 여러분은 장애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불편한 사람, 휠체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 이런 생각이 보편적일 텐데요. 장애라는 편견을 걷어내면 나와 함께 일하는 동료, 선의의 경쟁자, 우리 회사의 인재가 보입니다. 이번 차시는 장애의 정의 및 장애 유형에 대한 이해 시간으로 오늘은 장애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고 장애 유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장애의 정의에 대해 이해할 수 있으며 장애 유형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란 무엇일까요? 장애란 시대와 사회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데요. 중세 유럽에서는 장애인은 신에게 벌을 받는 사람이라 하여 장애인에게 고문과 사형을 집행하였습니다. 이는 서양에서 자행되었던 장애인의 잔혹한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속 장애인은 단지 몸이 불편한 사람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고 여겼다고 합니다. 즉, 장애를 병으로, 장애인을 구제해야 할 대상으로 보았던 것이죠.
세계보건기구에서 정의한 장애인은 선천적, 후천적으로 신체 및 정신능력의 결함이 발생하여 스스로 생활을 영위할 필요 조건을 전혀 갖출 수 없거나 부분적으로 갖출 수 없는 모든 사람이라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장애인 복지법에서 정의한 장애인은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인하여 오랫동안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자를 의미하며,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에서 정의한 장애인은 신체 또는 정신상의 장애로 장기간에 걸쳐 직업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정의는 사회적 인식을 형성하여 장애인의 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미성숙한 사회 여건 속에서는 경미한 장애도 큰 어려움으로 다가오지만 사회의 태도가 긍정적인 경우에는 심한 장애도 생활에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건물의 화장실이나 주차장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장애인 마크. 그 마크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 그림이 바로 전 세계 공통으로 쓰이는 국제표준 ISO 장애인 마크입니다. 1968년에 만들어진 디자인으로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 마크에 그려진 장애인의 모습에 대해서 너무 딱딱해 보인다, 뻣뻣해서 도움만을 바라는 모습 같다며 이 마크가 오히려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만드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이야기가 있어 왔다고 합니다. 그런 의견을 갖고 있던 사람 중 한 명이었던 뉴욕의 디자이너 사라 핸드렌은 자신의 능력을 살려 표준 마크보다 능동적이고 새로운 모습의 장애인 마크를 고안하게 됩니다. 앞으로 내민 몸과 휠체어를 밀기 위해 자세를 잡고 있는 팔은 스스로 움직이겠다는 의지와 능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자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이 마크를 알리기 위해 게릴라 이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바로 뉴욕시 거리에 있는 장애인 마크 표지판에 새로 고안한 마크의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었죠. 처음엔 불투명한 스티커로 이전의 마크를 보이지 않게 가리려고 했지만 기존의 마크에 대한 문제를 깨닫게 하기 위해 투명 스티커로 방법을 바꿨다고 합니다.
뉴욕시의 곳곳에서 그녀가 고안한 새 장애인 마크들이 보이게 되었고, 국제표준 마크를 사용하던 뉴욕시는 2014년 7월 46년 만에 사라 핸드렌이 만든 능동적인 모습의 장애인 마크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기로 했답니다. 장애가 있는 사람에 대한 호칭은 다양하지만 법적인 용어인 장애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또한 장애가 없는 사람을 정상인이라고 부르는 대신 비장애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장애인 인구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 장애인 인구는 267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약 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가구당 1가구에 장애인이 거주하고 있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남이 아닌 우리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개 장애는 나와는 거리가 먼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2017년 장애인 실태조사 결과 장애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 사고 혹은 질환 등 후천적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비율이 88.1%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령으로 인한 장애 발생률이 높아 사회가 고령화될수록 장애인구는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장애인의 경제활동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2017년 장애인구 실업률은 5.7%로 전체 인구 실업률 3.6%에 비해 높은 편이며 장애인 고용률 또한 36.5%로 전체 인구 고용률 61.3%에 비해 매우 낮은 편입니다. 이는 장애인들의 업무 능력보다 장애인인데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일하는데 위험하지 않을까 등의 사회적 편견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증 장애인 근로자가 근무하는 사업장에 보조공학기기 및 근로지원인 등의 제도를 지원함으로써 장애인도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야 합니다.
장애는 크게 신체적 장애와 정신적 장애로 구분됩니다. 신체적 장애에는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안면장애의 외부 신체장애가 있으며 신장장애, 심장장애, 호흡기장애, 간장애, 장루 요루장애, 뇌전증 장애의 내부 신체장애가 있습니다. 또한 정신적 장애에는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 정신장애가 있습니다. 이러한 장애 범주는 1999년과 2003년에 걸쳐 확대된 것으로 앞으로도 범위가 좀 더 구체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장애 유형별 장애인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체장애란 몸통과 팔다리의 불편을 겪는 장애를 말하며 전체 장애인 중 51.4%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재활공학과 보조기구의 발달로 지체장애인의 취업 영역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체장애는 장애의 정도도 다양하고 사고와 언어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아 e스포츠 심판, IT 네트워크 전문가, 디지털 환경 지킴이 등 다양한 업무 환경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지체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체장애인에게는 낮은 턱이나 계단도 큰 장애물이기 때문에 면접 또는 회의 장소를 정할 때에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바닥에 물기가 있는 경우 주의하여야 하며 장애인 주차구역을 비워두어야 합니다. 둘째, 휠체어 좌석 공간을 마련하고 허락 없이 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옮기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 도움이 필요할 경우 상대방의 의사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또 문이나 엘리베이터 문을 잡아주거나 경우에 따라 체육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행사 시 같이 할 수 있는 활동을 물어보도록 합니다. 뇌병변 장애는 뇌의 이상으로 인한 마비로 보행과 일상생활에 제약을 받는 장애로 뇌성마비, 뇌졸중, 뇌손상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뇌병변 장애는 언어장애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지만 지적 능력이 낮은 것은 아닙니다. 떨림이나 경직 등의 장애 상태만 고려된다면 여러 직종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뇌병변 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언어장애가 있는 뇌성마비 장애인과 대화할 때는 좀 답답하더라도 끝까지 잘 듣고 성실하게 대답을 해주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내용을 알아듣기 어려운 경우 다시 한번 이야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둘째, 업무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업무에 필요한 보조기기를 확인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뇌병변 장애인이 넘어졌을 경우 먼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도록 하며 함께 걸을 때에는 보행 속도를 맞추어 걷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음료를 권할 때에는 손잡이 컵이나 빨대를 함께 가져다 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각장애는 백내장, 녹내장, 이물질 침입, 화학약품에 의한 손상 등으로 인해 시력을 잃거나 시야가 결손된 사람을 말합니다. 전체 시각장애인 중 전혀 볼 수 없는 장애인은 소수이며 대부분은 명암이나 물체의 형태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보조기구를 활용하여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둠 속의 대화는 최초의 상설 시각장애인 체험 전시장으로 중증 시각장애인들이 관객을 안내하는 로드마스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로드마스터가 시각장애인으로 충원되므로 장애인 고용 창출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 밖에 웹 접근성 평가사, 텔레마케터, 일반 사무직 등 많은 분야에 취업하여 본인의 역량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각장애인과 회의 중이거나 말을 시작할 때에는 먼저 말하는 사람의 이름을 밝히도록 하며 복도나 통로에서 마주쳤을 경우 가까이 다가오면 인사합니다.
또 낯선 장소를 안내할 때에는 주변 및 상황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직장 건물 구조 및 시설물을 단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며 배치를 옮길 때에는 양해를 구하고 설명합니다. 또 구내 식당 구조가 복잡할 경우 배식을 지원하며 음식물의 위치는 시계 방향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출입문은 완전히 열거나 완전히 닫아두는 것이 안전하며 위치를 알려줄 때에는 두 발짝 앞 또는 1m 앞 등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또 시각장애인과 함께 걸을 때에는 지팡이 반대쪽에서 팔을 잡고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각장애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거나 전혀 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하며 평형 기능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도 청각장애에 포함됩니다. 청각장애인은 수화 외에도 필담, 보청기, 구독 등 다양한 의사소통 수단을 통해 업무를 수행해 나갈 수 있으며 현재 훈련을 통해 네일 아티스트 등 여러 전문 분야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청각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모든 청각장애인은 수화를 할 줄 알거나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문에 먼저 의사소통 방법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대화를 나누기 이전에 해야 할 것은 시선을 끄는 것이 중요하며 이야기를 나눌 때 청각장애인의 눈을 보며 입모양과 발음을 정확하게 구사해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반복하여 말할 필요가 있는 상황도 있으니 이런 점도 생각해두면 좋습니다. 둘째, 청각장애인과 대화를 나눌 때에는 의미가 상통하는 표정 또는 몸짓을 적극 이용하며 수화 통역사를 통해 대화를 할 경우 수화 통역사가 아닌 청각장애인을 향해 직접 이야기합니다.
또 여러 명과 대화를 나눌 때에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여 공유하도록 합니다. 셋째, 업무를 지시할 때에는 시범을 보이거나 글로 써서 설명하며 회의에서 진행되는 상황을 중간중간 확인하고 청각장애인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줍니다. 또 화장실 문에 사용 중을 알리는 표지를 설치하는 등 청각장애인을 위한 시각적 장치들을 마련합니다. 지적장애는 지능지수가 70 이하인 경우로 지적능력 발달이 불충분하여 생활능력이 저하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하지만 특성에 맞는 직종에서 적절한 교육과 반복 훈련을 받는다면 편의점 스태프, 바리스타 등 다양한 직무를 훌륭하게 적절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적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지적장애인은 인지적인 능력이 낮아도 욕구를 알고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들의 의사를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지적장애인에게 작업을 지시할 때에는 시범을 통해 여러 차례 반복해 가르쳐주며 근무 시간, 복장, 규칙 등 업무와 관련된 일을 반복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셋째, 지적장애인에게 이야기할 때에는 쉬운 말로 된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말하도록 하며 작업 지시는 한 번에 한 가지씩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폐성 장애는 사회적 의사소통 및 상호작용의 지속적인 결함과 어떤 한 가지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우, 또 제한되고 반복적인 패턴의 행동이나 관심사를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직무 수행에 많은 설명과 연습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현재 많은 자폐성 장애인들은 캐스트, 호텔리어, 도시농부 등 다양한 업무 환경에서 자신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폐성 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폐성 장애인은 낯선 장소, 낯선 사람, 예측 못한 상황, 일과 조정에 있어 불안감이 크다 보니 충분한 설명과 예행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일상생활에 필요한 여러 기능들, 즉 대중교통 이용, 돈 계산 등에서 어려움을 겪으므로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신장애는 원인과 증세에 따라 조현병, 조울증, 우울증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며 꾸준한 약물 복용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러한 관리만 이루어진다면 일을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회복 경험을 바탕으로 병원이나 센터에서 다른 정신장애인을 돕는 등 한 사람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신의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신장애인과 근무할 때 고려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근무 중 약먹을 분위기를 조성해 주어야 합니다. 정신장애인의 치료 약물 중에는 심한 갈증을 유발하는 것이 있습니다. 때문에 식음료의 반입이 금지되어 있는 곳이라도 요청이 있을 때에는 음료수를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병원 방문 등 외출을 위한 근무 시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둘째, 직장 내 고민 상담이 가능한 직원을 주변에 배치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의무에 대해 관련 법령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질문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입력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전문가 의견 보기를 클릭하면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를 잘 성취하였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출력하여 필요할 경우 한 번 더 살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애의 정의 및 장애 유형에 대한 이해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